자, 여러분들 뽑아, 뽑기하는 홍성오빠입니다. 오늘 뽑을 거는 아주 오랜만에 꿀망 한번, 정통 꿀망이죠. 꿀망 뽑기 한번 해볼 건데 다 열쇠예요. All 랜덤이고 둘, 셋, 여섯, 여덟, 둘, 열 개. 스위트박스? 이거 청소기, 신발, 차량용 트레이, 만달라키, 조명? 그 다음에 모기채, 스피커, neckband 선풍기, 얘는 스프링, 뭐 차량용 그 주차 번호판 같은데? 바로 요거 도전합니다. 이제 오천 원짜리 밖에 없는 관계로 일단 오천 원씩 시작하겠습니다. 초기에 잘 끼면 한 방에도 갖고 나가고 그러던데, 상품의 그 단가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어, 좋다. 됐다.
다 꼈나요? 아! 후!
거기 한번 맞아갖고.
아, 이게 랜덤, 원래 그 전에 랜덤 아니었잖아, 이거. 뭔지 확정이었는데, 이제 랜덤으로 바뀌어가지고, 모르겠구나. 자, 이렇게 끼면 엇갈리게, 어, 잘 들었다. 이거 가야지, 가야지.
가자.
오케이. 아, 나이스 샷.
어, 한 방에.
오늘 또 짧게 가나요? 근데 저렇게 잘 뽑히는 위치에 있는 거는 약간 오 번, 육 번 이럴 가능성이 좀 높아요.
응.
탑이, 옆탑이 일단 하나 좀 필요한데, 진짜 오랜만에 왔거든요, 여기. 거의 몇 달 만에. 놓고, 요거를 차라리 좀 세워가지고 옆탑을 써볼게요.
이어주기만 하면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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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저런, 나오. 음, 아, 이러면 안 좋은데. 여기, 여기 있는 걸 그럼 앞으로 가져가자.
저쪽이야? 마가지야.
오케이. 오, 나쁘지 않네.
어, 나쁘, 나쁘지 않네.
오천 원 더. 이제 오천 원밖에 안 했습니다. 망 하나 뽑았고요. 어차피 최대 세 개, 네 개 정도밖에 못 뽑을 것 같은데. 가자! 아, 이거 탑 높아요. 지금, 지금 안 돼, 이거. 얘를 뽑든지 어떻게 해야 돼.
아, 근데 예전에는 이 선물함이 아니었지.
야, 응,
그 피비박스로만 들어있었나? 이 보물상자 아니었어. 맞아.
응,
거의 지금 몇 달 만에 온 거라서.
응. 어, 잘 잡.
아, 뒷발이 번, 와, 갖다 냅다 버리네.
어, 야, 굴러갔으면.
혹시 옆라인 잘 껴가지고? 아, 너무 정직하게 들었다. 바로 나쁘네.
응. 오,
자!
올리거나.
야, 한 발 더 가야 된다. 놀면 안 되지. 놀면 뭐하니.
뭐,
들어가야지. 자, 만 오천 원. 아, 이거 탑이 완, <clears throat> 이게 탑이 완벽하면은 진짜 잘 나오는데,
한 맞으면 끌고 들어갈 뻔했네.
완벽한 탑 만들기가 쉽지 않단 말이지. 요 밑에 걸 한번 들어볼게요, 요거를. 야, 어렵다, 어렵다. 어? 내려와야지. 왜 이게 뭐가 버티고 있어, 지금.
아, 껴. 안길이 껴있네, 지금.
놔. 그럼 나쁘지 않다.
여기다 올려놓고, 응.
이걸 지지대 삼아가지고,
위로. 어, 괜찮아. 살짝 올려놓고, 어.
야, 또 벌써 뭐 했다고 이래 남았냐. 구멍을 잘 끼워봐야 되는데, 아, 각이 안 나오네. 어? 야, 이거 진짜 <laughs> 개미지옥이야. 이만 원? 아, 오천 원만 하고 집 빨 걸 그랬나요? 이거 어차피 지금 이름이 세워지는 거밖에 안 되거든.
음.
어, 아, 이거 조금 높은데.
그, 떨어질 때
다 탑 쌓고 나면 진짜 없다니까, 뽑을 거. 흘린다, 또. 아하. 야. 바로 직전 저 앞탑은 지금 굉장히 낮아지고 위치는 딱 좋아졌거든요. 이 뒤가 좀 높아, 지금.
음.
어렵네.
야, 이건 안 되죠. 여기가 안 놓는 범위면 바로 다이렉트로 저기 얹을 수 있는데 여기까지는 놓는 범위인 것 같아. 자, 라스트 오천 원만 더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하겠습니다. 어, 이거 잘 꼈다. 이거 완전히 집게 벌려가지고.
랜덤 같이 가져간다. 랜덤 같이 가져간다?
야! 아,
아, 한 번에 들어가는 건데.
아, 방금, 방, 아, 방금 랜덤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면 이게 집게가 너무 확 벌려가지고 잡으면 또 의외로 랜덤처럼 끼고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땐 랜덤이었던 것 같아요.
네, 랜덤 같이.
아, 절호의 기회였는데. 어? 야, 저 깨졌구나. 아, 저 구멍에 들어갔는데. 다 나쁘네, 이거. 어허, 참. 에이, 망했다.
육 번.
사 번? 오, 육 번은 아니네.
사 번, 어, 스피커.
아니, 스피커인가 보다, 스피커. 예전에 뽑은 상품 같은데.
음.
나팔, 레트로 스피커. 조금 덜한 거, 요거, 요거 조금만 하겠습니다, 요거. 간만에. 자, 조금 덜한 거, 어, 시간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요거 상품 하나만 빼자, 하나만. 일단 상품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것도 거의 이제 작은 물건 위주고, 캐리어, 저 밑에는 뭐 전구, 자동차 용품, 뭐 거의 그런 건데, 이것도 진짜 오랜만에 하네. 어느 위치에 있을까? 오천 원만 해볼게요. 세 번째? 이거 하나 뽑는데 오천 원 거의 다 쓸 텐데. 그러니까 무조건 하나 뽑아서 성공을 시켜야 돼.
처음이라 지금.
거의 삼분의 일 확률이거든요. 이거 선물하면 열세 개이기 때문에.
제발 선물함이어라. 그럼 바로 치빠 갑니다. 오천 원에. 목표는 하나야. 뭐가 나오든. 다 비슷비슷해요. 지금 보니까 제가. 야, 오천 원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지금 압력이 막 다 위아래로 다 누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초반 작업이 원래 좀 어렵습니다. 너무 많이 왔는데. 아하. 초기 세팅을 노려야 될 게 있고 아닌 게 있는데 요거는 좀 한 거 하는 게 낫죠. 이런 거는. 야, 오케이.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꺼만. 어쨌든 하나는 뽑아야 되니까. 어, 그래서 껌 비싸다. 만원 껌.
아,
이 회 남았는데 요거 이 회 밀고 오천 원 넣지 말고 천 원짜리 넣어서 일단 마무리 해볼게요. 엄마. 야, 이거 오천 원짜리 넣어야 되겠는데. 한 삼천 원도 안 끝날 것 같아. 이게 이렇게 나오고 애매하게 두세 방 남으면 또 다른 거 밀어가지고 또 뽑힐 것 같고 막 이러다 보면 이제 계속 들어가는 거지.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지금 첫 번째 거랑 겹쳐지거든요. 얘는 이제 틀렸고, 첫 번째 거는. 제발 열쇠여라. 아, 이게 뭔가 무거운데 또 이것도.
뻥 같은데 또.
아, 투껌. <laughs> 이건 또 뭐요?
시커머네 또.
오, 초코맛, 초콜릿 맛. 오, 이거 신기한데?
어, 신상?
먹자.
초콜릿 맛 껌도 있네? 원래 있었나?
원래 없다. 못 보던 건데.
아, 이만 원 써야 되네, 결국.
이거 먹어도 돼?
먹어. 가나 초콜릿 풍선껌. 음. 아, 근데 냄새 커피 맛 냄새인데?
그러네.
야, 내 방밖에 안. 커피 맛이라고? 초콜릿이잖아.
커피 맛.
어쩐지 냄새가 커피컵 맛이더라. 포장지가 잘못됐나? 이만 원 했지?
이쁘다.
이것도 좀 무거운데?
껌, 껌.
어, 열쇠다, 열쇠다. 아, 다행입니다.
열쇠 나왔네.
아, 고맙습니다.
아, 열쇠 나왔다.
이게 뭐야, 구 번이야?
구 번?
일단 일 회 남았기 때문에 저것도 밀어놓자. 다른 분을 위해서. 그건 뭐냐? 머플러 확성기? 이거 자동차에 다는 거 아니야?
그걸 끼, 끼면은, 그게 나왔냐?
야, 제일 필요없는 이거 방방방방방방 하는 거 그거 아니야?
오토바이 다는 데다 끼면은 소리 내가 끼야겠네.
아, 야, 이거는 <laughs> 진짜 쓸모가 없다. 많은데 어쨌든 하나가 목표였으니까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